지금부터 현금 영수증 확인 및 재발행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소비자가 결제 방법을 가상계좌로 선택하는 경우 증빙서류 현금 영수증, 개인소득 공제용으로 표시되며 회원 정보에 입력된 휴대전화 번호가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사업자 증빙용으로 하는 경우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현금 영수증 신청 여부는 주문, 주문통합관리, 주문통합 리스트, 증빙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소비자가 수정을 요청해오는 경우 미니샵은 발행, 재발행을 클릭하여 개인소득공제용 휴대폰 번호 또는 사업자 증빙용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여 재발행을 합니다. 소비자가 현금 영수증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 신청 상태로 표시되며 해당 버튼을 눌러 발행 처리가 가능합니다.